마음이라는 거는 몸이랑 다르게 보이지 않아서 우리가 상처를 입어도 어디가 상처가 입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얼마나 큰 상처인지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비슷한 것 같아요. 몸의 상처랑. 우리가 몸에 상처를 입으면 그 상처 부위를 건드리면 진짜 아프잖아요. 그게 예민해졌다는 뜻이거든요. 같은 스트레스에도 더 크게 영향을 받는 사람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예민한 상태가 지속이 되면 고무줄이 탱탱하게 긴장하고 있는 데서 더 당기는 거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게 팍 끊어지는데 번아웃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완전 퍼져버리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번아웃 상태로 넘어가지 않게 하려고 하면, 안녕하세요. 강동구 더마음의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 정신과 의사 최미지입니다. 예민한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크게 생각하고 사람 많은 데 가면 기가 빨리고 까다롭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최근에 예민한 사람들은 정신과를 많이 방문하시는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아무래도 예전에는 예민하면 그냥 문제로 치부해버리거나 자기 성격 문제로 아니면 참고 넘어가는 방식이었다면, 요즘에는 적극적으로 예민해져서 오는 불편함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심리상담이나 정신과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민한 사람들은 본인이 힘들어서도 많이 오고 주변이 힘들어서도 <laughs> 많이 보내죠. 두 가지 다 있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주변을 힘들게 해서 자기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기가 힘들게 되죠. 예민한 사람들은 불안이 높고, 가장 큰 지표는 생리적으로 잠을 잘 설치느냐, 잠을 잘 들지 못한다든지 잠을 잘 깬다든지 걱정거리가 있거나 이러면 그때마다 잠을 잘 못 잔다든지, 가장 단순하고 정확한 지표는 잠이랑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불면증은 모든 정신건강의 지표고, 예민한 사람들이 잠에서 문제가 일단 있는 경우가 제일 많고, 안 예민하더라도 예민해질 때는 우리가 잠을 잘 자다가도 잠을 못 자게 되는 경우가 많죠. 스트레스가 많고 같은 스트레스에도 더 크게 영향을 받는 사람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요즘에는 예민한 사람은 물론이고 안 예민한 사람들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예민해져서 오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한국이 스트레스가 많은 사회라는 거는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 OECD 평균 자살률 같은 걸 보면 우리나라가 계속 1등을 하고 있고, 수면처럼 자살률도 우리 정신건강의 아주 정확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신문기사에서 본 거는 1, 20대의 정신과 약물 처방량이 최근에 2배가 늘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런 데이터만 봐도 분명히 스트레스가 많은 사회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예민한 사람이라서 그렇냐? 그거는 조금 또 다른 얘기긴 하네요. 마음이라는 거는 몸이랑 다르게 보이지 않아서 우리가 상처를 입어도 어디가 상처가 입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얼마나 큰 상처인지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비슷한 것 같아요. 몸의 상처랑. 우리가 몸에 상처를 입으면 그 상처 부위를 건드리면 진짜 아프잖아요. 그게 예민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피부는 괜찮은데 그 상처 부위를 만지면 조금만 스쳐도 너무 아프고 소리 지르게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 마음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트라우마라고 해야 될지 상처라고 해야 될지 그런 상처를 많이 받으면 마음의 예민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상처가 낫지도 않은 채로 또 상처가 생기고 잘 안 낫고 하면 우리 몸이 상처투성이가 돼서 만질 수 없이 된 것처럼 마음도 그런 상태, 그렇게 심하게 예민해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후천적으로 어떤 트라우마나 상처가 많을 때도 당연히 예민해질 수 있죠. 어린 시절 안 좋은 기억들이 트라우마로 남으면 오래 가는 경우가 많고 자꾸 발목을 잡게 되죠. 그런데 보통은 회피만으로는 트라우마를 극복하기가 힘들고 결국에는 이제 노출을 시켜야 되는 거죠. 내가 여자친구한테 되게 상처를 받았어. 그러면 사랑은 사랑으로 치유한다고 다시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모든 여자가 나쁜 건 아니구나 이런 경험을 해야만 상처가 치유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여자한테 상처를 받아서 내가 다시는 여자친구 안 사귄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 상처가 나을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사람에 의한 상처는 다른 좋은 사람을 만남으로써만 가능하고, 예를 들면 강아지한테 물린다든지 뭐 어떤 물체나 뭐 어떤 경험에 대한 그런 상처는 단계적인 노출이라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차츰차츰 가까워져서 거기에 익숙해진다? 좀 물러서서 쉬고 이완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예민함은 보통 긴장감이랑 연관되어 있고, 긴장감은 우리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이고 교감신경이 활성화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공격이나 피하는 거에 맞춤이 된 위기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게 예민한 상태죠. 그때 그 예민함은 우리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는 상황인 거고, 우리 몸은 리듬이 있어서 쿵짝쿵짝 이렇게 예민함, 느긋함, 예민함, 느긋함, 예를 들면 우린 낮에는 일어나고 밤에는 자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예민함과 긴장과 이완의 밸런스를 맞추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예민한 상태가 지속이 되면 고무줄이 탱탱하게 긴장하고 있는 데서 더 당기는 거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게 팍 끊어지는데 그게 이제 번아웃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시달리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완전 퍼져버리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번아웃 상태로 넘어가지 않게 하려고 하면 예민하고 긴장돼 있는 상태에서 고무줄을 느슨하게 하고 이완시키는, 우리가 몸을 느슨하게 하고 이완시키는 상태로 전환을 시켜줘야 되는데, 항상 긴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퇴근하고 집에서도 아니면 주말에도 그 긴장을 못 늦추는 게 문제인 거죠. 우리가 밤에는 잠을 자야 되고, 근데 아까 예민한 사람도 잠 못 잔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집에 와서도 일 생각하고 주말에도 스트레스 일 생각한다든지 전화 받는다든지, 그러면 이게 주중에 당겼던 게 이완시키고 회복하고 다시 비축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시간을 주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장기화되면 6개월, 1년은 가능하겠지만 2, 3년 장기화되면 번아웃으로 갈 확률이 되게 높다고 보면 되겠죠. 회복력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예민한 사람들은 자기가 너무 불편하고 주변 사람들도 너 때문에 불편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 자기 자신을 되게 싫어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죽어야 끝난다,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예민함은 불편하지만 분명히 좋은 점이 있는 탤런트의 한 가지고, 불편한 건 바꿀 수 없지만 받아들일 수는 있죠. 그걸 장점으로 살릴 수는 있고, 예민한 사람들은 속이 좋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는 이제 감정적 예민함을 주로 얘기를 하는데 감각적인 예민함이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후각이라든지 청각 같은데, 그래서 후각이 예민한 사람들은 남들이 못 맡는 냄새 자기는 되게 강하게 느껴지고 조금만 냄새가 이상해도 되게 싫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 되게 불편할 거라고 어떤 면에서는. 하지만 그 사람이 예를 들면 조향사가 된다든지 요리 쪽에서 일을 하게 된다든지 그러면 능력이 특출난 사람이 되겠죠. 그 예민함을 직업적으로 잘 승화시키고 살린 거니까. 뭐 오케스트라 지휘자도 마찬가지죠. 그 사람들은 소리에 너무 예민해서 튠이 조금만 나가도 엄청 불편하게 느낀다고요. 근데 일상생활에서는 그 청각적 예민함이 너무 불편할 수 있겠지만, 그리고 그 예민함은 바꿀 수 없겠죠. 층간소음 이런 것도 더 힘들 거고. 그렇지만 그 사람이 지휘자로서는 아주 뛰어난 능력을 가진 선천적인 능력이 있을 거라고요. 그리고 그 감각적 예민함뿐만 아니라 감정적 예민함도 사실은 다르게 얘기하면 정서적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들이라고요. 감수성이 무디다 보다 우린 감수성이 예민한 거를 또 좋게 받아들이는데, 그 정서적인 감수성을 우리가 예민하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해요. 좋은 그림도 보고 막 시도 읽고 음악도 듣는데, 사실은 그걸 안 해도 일부러 갈고 닦지 않아도 원래 예민하게 태어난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보통은 이제 예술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많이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예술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겠지만 일상생활에서는 분명히 너무 예민해서 불편할 수 있겠죠. 너무 슬플 수도 있고 남들이 그냥 넘어가는 것도 못 넘어갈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잘못되거나 이상한 건 아니라는 거죠. 상황에 따라 더 좋을 수 있으니까요. 사업적인 감각이 또 예민한 사람도 있고, 근데 이제 특정 어떤 감각이 예민한 사람들, 예를 들면 뭐 촉각이 예민한 사람들 같은 경우 남들은 속옷 대충 입어도 괜찮은데 자기는 되게 싫단 말이에요. 그 심 있는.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만든 되게 부드러운 속옷을 만들었는데 그게 다른 사람들은 생각도 못한 거일 수 있죠. 근데 입어보면 그게 훨씬 더 편할 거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남들이 모르는 거를 자기는 크게 느끼고 남들이 못 느끼는 거를 자기는 크게 느끼고 함으로써 어떤 더 좋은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겠죠. 다른 사람이 다 당신이 잘못됐다고 해도 당신이 잘못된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좀 불편할 수는 있어요. 예민함은 너무 불편해서 어떨 때는 저주같이 느껴질 수 있겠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축복일 수 있으니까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받아들이고 그 축복을 어떻게 쓸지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